해볼까? 첫 번째 자메이카 봅슬레이 팀이 surprise 동사죠, 이름. 뭐였어?
놀래켜.
놀래켰죠, 세계를. 천구백팔십팔 년 Winter 올림픽 게임에서 캘거리에, 캐나다의 캘거리에. 그죠? 과거 표현이니까 과거 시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팀은 여전히 수동태죠? 기억되어지죠. 뭐로 기억되어져? 그것의 사랑으로 기억되어지죠. 근데 뭐에 대한 사랑? 겨울 스포츠에 대한 사랑으로 기억되어지죠. 이 팀은 수동태지? 뭐 됐어?
정전대.
어, 조직되어졌, 만들어졌는데 자메이카에서 만들어졌죠. 언제? 천구백팔십일 년 구월에. 단지 다섯 명의 멤, 오 개월, 오 개월 전에, 모전 오 개월 전에, 올림픽의 오 개월 전에.
올림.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이걸 믿지 못했죠. 눈이 없, 없죠, 자메이카에는. 그리고 대부분의 자메이카 사람들은 모르죠, 많이. 뭐에 대해서?
경기.
겨울 스포츠, 동계 스포츠에 대해서. 처음에 그들이 연습했는데 카트를 가지고 연습했죠. 평평한 땅에서. 네. 네, 그것은 네, 뭐 때문이었냐면, 네, 뭐 때문이었냐면, 그것은 뭐 때문이었냐면, 자메이카에서는 없었는데 뭐가 없었어? 없었기 때문이죠. 나중에, 네, 이때 to는 뭐죠?
우리.
연습하기 위해서, 뭐 할 연습하기 위해서 내려오는 걸, 어디를 내려오는 걸, 보스, 그 언덕을 내려오는 걸 연습하는 거죠. 어디서? 진짜 봅슬레이 트랙에서 언덕을 따라 내려오는 걸 연습하기 위하여, 뭐하기 위하여지? 그러니까 구가에 걸리는 거랑 같이 걸리는 거네. so as랑 같이 걸리는 거네. 그지? 여기에서 그들은 어디로 간 거야?
캐.
캘거리로 간 거죠. 거기서 그들은 가졌는데 단지 삼 주만을 가졌지. 연습, 연습할 삼 주죠. 뭐 전에?
경기장.
어, 경기 전에, 레이스 전에 연습할 삼 주만을 가졌던 거죠. 아마 영화로 나왔을 거 이게?
음, 공정.
본 적 있어? 이게 뭐더라? 이게 이름 까먹었네. 네. 음, 네, 그 다음에.
자메이카 팀은 마침내 나타나서
자메이카 봅슬레이 팀은 마침내, 네, 나타나게 되는데 어디 나타나게 돼? 캘거리에 나타나게 되지. 천구백팔십팔 년 겨울 올림픽에.
천구백팔십 여름에
그죠? 그들은 가졌는데 뭐였어?
많은 놀라운 놀라운
너무나 많은 놀라운 surprising한 스토리 같죠. 근데 그 스토리가 어떤 것이냐? 놀라게 만드는 스토리니까 surprising, surprised가 아니라, 그치? 그리고 이 that은 뭐죠?
관계대.
관계대명사? 아, 뒷문장 완전히 불완전하네.
아, 완전 접속사.
완전하죠. 그렇죠? 접속사. 이게, 이게 어떤, 어떤 거냐면, 이거를, 아, 동격 that이라고 해요. 동격 that. 앞에 있는 놀라운 스토리를 다시 풀어주는 거야. 그 스토리가 뭐냐면, 그들이 곧 뭐가 됐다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게 됐다는 너무나 놀라운, 어, 놀라운 스토리를 갖게 된 거죠.
유명한.
그치?
네, 효과. 아주 애매하다. 그게 아닌가? 아, 미안하다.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 큰일 날 뻔했네. So that인 것 같다, so that. 그지?
음.
이게 좀 더 어울릴 것 같은데? 다시, 그들은 너무나 많은 놀라운 스토리를 가져서, 네, 그래서 그들은 곧 유명하게 됐는데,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게 된 거죠. 둘 다 해석이 맞는 것 같은데, 좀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무엇보다도 그들은 뭐로부터 왔어?
자메이카.
자메이카로부터 왔죠. 동격이죠. 열대 나라인 자메이카로, 자메이카로부터 왔죠. 캐리비안에 있는. 그리고 그들은 가졌는데 단지 a few는 셀 수 있을 때 쓰이지. 몇몇의 기회만을 갖죠.
찬스.
어떤 기회?
연습.
연습할 기회만을 갖죠.
봅슬레이.
봅슬레이 트랙에서. 그들은 심지어 빌려야만 했는데 뭘 빌려야 했어? 여분의 썰매를 빌려야만 했던 거지. 뭐로부터?
다른 팀으로
Another 다음에 단수, 다른 팀으로부터 뭐하고, 뭐하는, 이때 to는 꾸며준 거네요.
경쟁하는
네, 뭐하는? 경쟁하는 다른 팀으로부터 여분의 네, 썰매, 썰매를 빌려야만 했던 거죠.
경쟁하는
음, 계속.
자메이카 팀은
아, 뭐에 불구하고, 자메이카 팀이 네, 그들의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올림픽 게임에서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잘하지 못했죠.
그의 그들의 최선 동 그들은 잘하지
그들은 그들의 썰매의 컨트롤을 잃었고, 제어를, 그 뭐라니? 제어를 잃었다.
통제.
통제를 잃었고, 그리고 뭐한 거야?
그들의 슬레
충돌하게 된 거죠. 맞아요. 이런 충돌 이후에 그들은 나왔는데 뭐로부터 나왔어? 썰매로 나왔고, 걸어갔죠.
그들의
어디로?
끝
어, finish line으로 걸어갔죠. 군중들은 were impressed, impressing이 아니라 impressed지.
감명
감명을 받아 인상 깊게 되어진 거죠. 그들은 환호했죠. 뭘 환호했어?
그 팀
그 팀을 환호했죠. 그리고 뭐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코스를 다 끝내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팀은 얻게 되는데 뭘 얻게 돼?
그들의 팀은
마음을 얻게 되죠. 사람들의 마음을 얻게 되죠.
사람들 전 세계로
전 세계로부터 온, 전 세계로부터 온 사람들의 마음을 얻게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캘거리 올림픽 이후로 자메이카 팀이 연습했는데 어떻게 연습했어?
너
더 열심히 연습했죠. 그리고 되었는데 어떻게 했어?
더 잘하고
어, 이때 비교급 강조하는 표현이지. 훨씬 더 잘하게 된 거죠. 네, 그래서 이게 어디지? 릴리함메르, 릴리, 노르웨이 있는 릴리함메르에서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그들은 어떻게 돼? 십사 위가 되죠. 그 다시 한번 놀래켰죠. 놀래켰어.
세계
세계를 놀래켰죠. 그런 퍼포먼스와 함께, 퍼포먼스 뭐라고 할까 이때? 그런 성과? 실적? 네. 네, 그런 퍼포먼스와 함께 그들이 이기는데 뭘 이겨?
미
아메리카
아메리칸을 이기고 러시안을 이기고 프랑스 팀을 이기게 되는 거죠. Thanks to는 뭐뭐 덕분에죠? 네, 뭐 덕분에? 첫 번째 Jamaican 봅슬레이 팀 덕분에 많은 사람들은 현재 완료 뭐하게 돼?
그
관심을 갖게 되고 있죠. 어디에? 이 스포츠에.
스포츠
더 중요하게도 이 팀이 inspire, 영감을 줬는데 뭐에 영감을 줬어? 사람들에게 영감을 줬어. 뭐로부터 온? 전 세계로부터 온 사람들에게 영감을 줬죠. 보통 이렇게 inspire A to B 형태를 주거든요. To B. A가 B 하도록 동, 영, 영감을 줬다는 뜻이야. 뭐 하도록 영감을 줬어? 더 높이 목표를 정하도록 영감을 준 거죠. 그치? 네, 비교급 강조랑 현재 완료 inspire A to B 보시고. 네, 그래서 이 문법 정리 핵심 하겠습니다. 아, 네. 어, 역시 so that이었네. 그지? 네. 일반적으로 내가 아까 왜 so that을 이렇게 했냐면, 원래 so that은 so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 나오고, 다음에 that 나오고, 주어 이런 형태 많이 쓰거든. 명사까지 있어서 그게 아닌 줄 알았는데, so that이었네요. 다시 한번 해볼게. 그들은 너무나 많은 놀라운, 놀라운 이야기가 있어서, that. 그래서 그들은 곧, 네, 유명해졌는데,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게 된 거죠. 이런 뜻이고요. though는 뭐죠?
뭐해도
뭐뭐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또 이거랑 헷갈리는 애가 많은데, through는 뭐니?
생각.
뭐뭐를 통하여.
아.
T H O U G H T가 생각하다랑 아니면 생각이죠. 맞지? 스펠링 조심하시고요. 많이 헷갈립니다. 네, 자메이카 팀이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잘하지 못한 거죠. 그치?